안녕하세요. 뭐든지 리뷰. 오늘은 갤럭시 Z폴드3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갤럭시 폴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역시 아이패드 미니급의 큰 화면과 일반 핸드폰보다 더 크고 선명한 사운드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언박싱을 하게 되면 본체와 C타입 케이블 한 개가 끝입니다. 갤럭시 폴드는 무광 느낌의 뒷판과 함께 펼치지 않아도 핸드폰처럼 쓸 수 있는 전면 액정이 있다는 것도 하나의 특징이죠. 이제 본격적으로 전원을 켜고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올 한 해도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부팅과 세팅은 지루하기 때문에 빨리 넘겨버리고요. 세팅을 하다 보면 주의사항도 나오더라고요. 한번 참고 부탁드릴게요. 세팅이 완료되면 이렇게 시원한 화면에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가 탑재된 내부 액정이 보입니다. 갤럭시 폴드도 화면 비율상 글자를 읽는다거나 웹서핑할 때 굉장히 쾌적한데요. 하지만 이 내부 액정이 고장난다면 수리비가 58만 4천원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폴드 1과 2를 다 사용해본 입장으로서 눈물을 머금고 60만원 가까이 내고 수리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강력하게 보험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영상은 유튜브를 세로로 보았을 때 쇼츠 영상을 보고 있고요. 이번에는 일반적인 가로 16:9 비율 영상 세로 모드 시입니다. 그리고 폴드를 가로 모드로 놓게 되면 이런 식으로 태블릿처럼 유튜브 화면이 나옵니다. 영상과 함께 댓글과 추천 영상들을 같이 볼 수 있다는 게 무엇보다도 이렇게 볼 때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16:9 영상을 전체 모드로 재생해 보았습니다. 아무래도 letterbox는 조금 생기는 편이고요. 그리고 다른 여러 유튜버님들의 리뷰에 액정 화질이 정말 좋아졌다더니 그 말이 맞는 듯합니다. 액정 화질은 정말 나무랄 데 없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16:9 영상을 세로로 한번 돌려보았는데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영상의 letterbox를 참고만 부탁드릴게요. 액정은 역시 거거익선이라 하였죠. 무게와 두께를 감안하고서라도 폴드의 이 액정의 매력은 정말 무시 못할 정도의 훌륭한 매력입니다. 이제 전면 액정도 조금 살펴볼 텐데요. 참고로 갤럭시 폴드는 전면과 내부를 각기 달리 설정하여 배경 화면이라든지 모든 설정을 다르게 설정할 수 있더라고요. 전면 액정에서 영상을 세로로 보니 조금 많이 작아서 불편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전면 액정은 화면 비율상 가로 모드로 놓더라도 letterbox가 크게 생기고 화면이 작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폴드를 구매할 때 고려하시는 화면 주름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 양옆으로 볼 때는 주름이 보이지만 정면으로 볼 때는 크게 거슬리지는 않았습니다. 많이 부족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모두 모두 올 한 해 건강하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